애들을 안고 있는 게 보여요.
안고 있어, 물방울이.
오, 되게 신기해요. 안녕하세요, 세알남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그 미국 영상에서 라스베가스 세마쇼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던 린스리스 세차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근데 그냥 일반적인 린스리스 세차가 아니라 사실 미국에서는 베스트셀러더라고요. Wash하고
윤활유과 샴푸의 힘으로 쓰는 건데 우선 향도 괜찮고 사용하기도 편하고 뭐 끈끈한 게 안 남고 그래서 정말 깔끔한 rinseless wash라고 해가지고 인기가 많아요. Does it damage any coatings that's already on the vehicle?
No, these products keep the coating from failing. For as long as you use it, the coating stays on it.
우리 잭슨님도 집에서도 디테일링을 하고 이제 출장 세차도 하잖아요. 이게 미국에 있는 detailer들이 보통 이제 야외에서 출장 세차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detailer들이 한 통씩은 꼭 가지고 있는다는 그거 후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점점 기술 개발해서 벌써 6번째 시리즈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존하는 waterless 중에서는 가장 최강이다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셀프 세차장에서 할 수 있는 일반적인 물세차가 아니라 이제 waterless로 세차를 할 수 있는 방법과 이 브랜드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오랜만에 세차용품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리뷰라기보다는 이제 그냥 실사용 해보면서 느낀 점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려 볼게요. 좋습니다. 일단은 차량 상태가, 저는 카니발에다가 사실 그냥 일반 왁스를 잘 안 발라요. 특히 겨울 같은 때는 그냥 우리 전 영상처럼 습식 코팅제로 코팅을 해놓고 한 3주 정도 지났고 고속도로 한 번은 탔어요. 그래서 오염 상태가 일단 이렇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상태에서는 제가 waterless를 추천을 잘 안 할 거예요. 아마 뒤에 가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할게요. 근데 이 차는 그래도 습식 코팅으로 코팅을 또 해놓은 차량이니까 또 이게 코팅된 차량에서는 굉장히 성능을 더 잘 발휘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코팅을 전체 다 해놨고 이 정도 오염이면은 한번 써봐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카니발을 waterless로 세차를 해볼게요. 왜 뜨거운 물 지금 잘 나오잖아, 여기 세차장. 왜 이걸로 준비했니? 오늘 영하 13도, 12도 이런 그 날씨입니다. 얘의 희석비는 256대 1입니다. 계산하기 어렵죠? 자, 우리가 사용하는 버킷은요, 보통 이제 18리터 규격에 맞춰져 있어요. 18리터 기준 70에서 75mm 정도만 넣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차 오염도 좀 심하니까는 75mm 넣어볼게요. 이렇게 30mm, 또다시 이렇게 30mm, 그 다음에 15mm. 좋아요. 향이 되게 좋다, 근데.
무슨 향 납니까?
불량식품 냄새인데?
그 딱 그 파란색 <laughs>
맞아, 그거야. 정확해, 정확해. 진짜 맡아봐, 진짜.
더도 덜도 없이 딱 그,
아, 그 혀 파래지는 그거, 그 사탕. 어.
아, 맞네요. 손바닥 사탕 맛이네요. 근데 얘를 이제 좀 섞어줄게요. 섞어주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이제 grit guard는 항상 필요하거든요. Waterless 세차를 할 때도 grit guard랑 버킷은 필수입니다. 이게 준비물이에요. Grit guard를 이렇게 물에 넣고 흔들어주세요. 그러면 섞입니다. 그리고서 바닥에 이렇게 내려주면 됩니다. 근데 이제는 글쎄요, 이렇게 물 같습니다. 진짜 물 같아요. 왜 갑자기 씻고 있냐나? 그냥 희석만 해놓고서 이렇게 만졌을 때는 뭐 카샴푸처럼 막 이렇게 미끌거린다 이런 느낌은 좀 없네요. 자, 그리고 이 녀석은 권장하는 게 스펀지 방법을 권장을 해요. 그리고 원래는 이게 패키지로 팔더라고요. 이게 버킷, grit guard, 스펀지까지 해서 미국에서 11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얘만 단품으로 사면 2에서 3만 원 정도고. 그리고 얘네가 그 주는 스펀지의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사이에 바둑판식으로 이렇게 갈라져 있고, 이게 벌어지면서 이제 이물질들이 이 사이에 들어가고 일반 스펀지보다 좀 더 안전하다라는 걸 좀 강조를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권장 방법대로 할게요. 저도 스펀지에 물을 머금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넣어달래요. 이렇게 확실히 머금고 짜주고 요 정도로만 하고 세차를 하면 된다고 해요. 어우, 손이 잘 안 간다 이게. 자, 이 상태에서 물을 짜주면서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닦아주라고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만든, 이치인에서 만든 스펀지예요. 그 스펀지 이게 좋거든요, 이거. 근데 옵티코트에서 만들어진 그 빨간색처럼 바둑판식으로 이게 안에가 갈라져 있지는 않아요. 사실 이런 숨구멍으로 이제 이물질들은 들어갈 건데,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닦아내고 나면 이물질들이 어디 갔겠어요? 지금 바닥으로 떨어졌거나 여기에 다 묻어 있어요. 근데 눈으로는 안 보입니다. 대신 눈으로 안 보인다 해서 이걸 헹구지 않고 옆 장면으로 가면 여기에 붙어있던 이물질들이나 뭐 작은 돌멩이들이 같이 돌아다니면서 스크래치를 계속 유발할 거예요. 그래서 스펀지를 추천을 잘 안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왜냐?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반면에 이런 그냥 일반적인 워시 패드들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올려놓으면 떠요. 조금씩. 이 워시 패드 안에는 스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겉에가 이제 털로 이루어져 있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쓸고 났을 때 이물질들을 워시 패드가 머금어주고 밀착이 스펀지보다는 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카샴푸 위에서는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여주고 워시 패드에 이물질이 묻어나오면은 우리가 그걸 grit guard에 헹궈서 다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얘를 이렇게 한번 올려줘 봅시다. 이렇게. 스펀지의 밀착력은 사실 따라가기 힘듭니다. 그래서 waterless 제조사들이나 혹은 우리가 알고 있는 세차랑 코팅이 동시에 된다는 카샴푸 등등 그런 것들은 보통 이제 스펀지를 권장을 한다. 그리고 스펀지로 해야 제조사 입장에서 봤을 때도 밀착력 때문에 더 깔끔히 세정이 될 거라고 아마 생각을 할 거예요. 빈틈없이 지나가는 게 보이죠, 이렇게? 요 면이 완전 바짝 붙어서 이렇게 움직이니까 좋습니다. 얘는 그냥 이렇게만 계속 닦아주고요.
끝이에요, 이게. 그리고 다시 한번 헹궈주고. 자, 이거 얼마마다 한 번씩 헹궈야 돼요? 하면은 뭐 오염에 따라 다르겠지만요. 차 보통 한 판 다 하시고 헹구고 한 판 다 하시고 헹구고도 됩니다. 내가 좀 예민하고 좀 찝찝하다, 아니면 차 오염이 좀 심했다 하면은 부분적으로만 진짜 뭐 한 반판 작업하고서 헹궈도 되고요. 더 안전하겠죠, 당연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눈이 그 기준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waterless의 팁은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개박살 내는 겁니다. 개박살. 확 이해 가시죠? 무슨 말인지? 위로 아래로 왔다가 아래에서 묻은 걸 다시 위로 올렸다가 위에서 아래로, 이걸 반복하면 안 됩니다. 한 면으로 돌아다녀야 돼요. 한 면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번거롭네. 이거 설명할 때마다 이거 찍어야 돼가지고. 가로로 이렇게 오셔도 되고요. 한쪽 쭉 훑어가지고 내려오셔야 돼요. 자꾸 이렇게. 아니면 애초에 위에서 아래로 한 면으로 쭉 내리셔도 되고요. 이렇게 반복하지 마셔라. 양옆으로 막 계속 움직이고 빡빡 닦겠다고 이거 하다 보면은 이 자세가 나오거든요. 이러지 마시고 한 면으로 잡고 떨어뜨려주고 한 면으로 잡고 떨어뜨려주고 계속 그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쉽게 말해서 발 닦다 말고 얼굴 닦고 발 닦다 말고 얼굴 닦고, 이거 진짜 반복이에요.
엉덩이 닦은 걸로 얼굴 닦고.
그치, 약간 그런 <laughs> 조금 그렇긴 한데 그렇다. 그리고 이 브랜드 자체가 원래는 그 미국에서 이제 세라믹 코팅제를 최초로 만든 회사다라고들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대표님이 원래 이제 그 박사님 출신이더라고, 화학자더라고요. 데이비드라는 <laughs> 대표님이더라고요. 이 오너가 이제 chemical 화학 전공이에요. 그래서 이 회사를 직접 설립했다고 합니다. 그리고서 미국 내에서 세라믹 코트를 가장 먼저 만들어냈고 유행시켰고 지금까지도 프로 전용입니다. 프로 전용 아이템으로 detailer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해요. 근데 뭐 세라믹 코팅제 종류도 보면은 7년짜리 있고 5년짜리 있고 이거 주사기 모양으로 이렇게 시그니처 아이템도 있고 이러거든요. 그 모든 아이템보다도 이 옵티코트 이 녀석이 판매량이 가장 높다요.
회사 먹여 살리는 녀석이.
맞아. 진짜 이 ONR 이 아이템 자체가 회사를 먹여 살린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정말 판매량도 많고 그 정도로 사랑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린스리스를 사실 쓸 필요가 많이 없어요. 각 나라마다 세차 환경이 다르잖아요. 아니면 날씨나 온도 습도마다도 다르고요. 그 나라에서 사람들이 선호하는 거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요. 그래서 세차용품이 조금씩 다 다르게 만들어져 있어요. 화장품이라 치면 추운 나라에서 팔리는 화장품이 따로 있을 거고 뜨거운 나라에서 팔리는 화장품이 따로 있을 거고 그런 것처럼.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야외 세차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아이템들이 조금 개발이 좀 잘 돼 있다. 지금 제가 써보면서 조금 느끼는 점은 어쨌든 오염이 일단은 많은 차량이기는 했지만 세정이 엄청 잘 되는 느낌이 나긴 납니다, 진짜. 자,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오.
확 변합니다, 갑자기. 물때 이런 것까지는 못 없애도 색감 정도는 그대로 진짜 확 잘 살려주네요. 물때야 뭐 산성이 필요하니까는 뭐 못 없앨 수 있는 건 뭐 당연하다고 치고 일단은 생각보다 진짜 괜찮습니다. 왜 이걸 좋아하는지 좀 알겠어요. 참 신기하다, 이 느낌이.
이런 데도 크죠. 라인이 확실합니다. 스펀지 때문에 그런가? 그냥 일반 이걸로 해볼까? 그냥 워시 패드로 해볼게요. 오, 진짜 신기하다. 그죠? 이 코팅된 것처럼 내려가는 느낌이요. 이제 유리에서 보면 이렇게 확실하게 더 효과가 이렇게 나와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번지는 마치 코팅된 것 같은. 이게 단순히 지금 저희가 카니발에 코팅이 잘 돼 있어서 물론 이제 이것도 영향은 있을 겁니다만은 이 ONR 특징이 그러더라고요. 세정력만 가진 게 아니라 사실상 이게 화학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ONR이 도장면이나 오염, 이물질에 이렇게 닿는 순간에 오염물들을 잘 감싸줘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설탕이나 소금 같은 거 있으면 그냥 물만 살짝 끼얹어도 그 녹아버리죠. 근데 물 갖다 안 녹는 것들이 있어요. 지금처럼 이런 먼지들이요. 자, 얘네를 지금 이 ONR이 녹여준다라기보다는 그 이물질들 표면을 조금 더 부드럽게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콩을 기반으로 만들어져서 친환경이라고 합니다.
Is it eco-friendly?
Very, it's soy-based. It's a soy-based polymer. Natural polymer.
우와! 뭐 인체에도 전혀 뭐 해롭지 않고 자동차에도 해롭지가 않다고 합니다. 미국 세차용품들이 보면은 상세 페이지도 뭐 좀 대충 만들었고 설명도 좀 대충 하잖아요. 얘네가 말하는 그대로 그냥 얘기할게요. 화학적 반응을 통해서 이물질을 감싸 안아준다, 그리고 떨궈준다, 이런 개념. 제조사에서 말하는 그 내용이에요. 그 기반으로 만들었다 해요, 기술력이. 근데 사용하면서 조금 느끼는 점은 확실히 그 스펀지 갖다 하니까 이런 구석까지 들어가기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히 waterless 세차 갖다가 솔직히 바라면 안 되지만 지금 여기 너무 더럽거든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습식 코팅제 권장 많이 하면서 저는 사실 이 부분 때문에 많이 권장을 해요. 전면을 되게 관리를 중요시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 지금 코팅을 항상 제가 해놓습니다. 항상 해놓는데 더러워졌어요. 근데 이거 스펀지 갖다가 사실 이걸 지금 구석구석 집어넣어가지고 닦기가 이건 안 돼요. 뭐 구석구석 사실 이런 헤드라이트 사이사이 넣기도 조금은 그렇고 그냥 큰 면들, 큰 면적들, 그러니까 도장면이나 이런 큰 면적들에서는 사용이 그래도 좋아도 디테일한 이런 구석구석까지는 조금 waterless 특성상 그냥 거기 세차 안 하는 게 낫다. 저런 이런 <laughs> 틈새 부분이나 이런 거 저는 그럴 것 같습니다. 손 안 댈 것 같아요. 굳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차 이거 보이니? 검해진 거 보이세요?
크리스탈 아래 있는
아, 얘네 근데 말로는 실내에다가도 써도 된다는 말을 하고 있어. 아마 이런 개념이지 않을까? 이거 엄청 이렇게 짠 다음에 왠지 뭐 이런 데 정도 있잖아. 이렇게 뭐 닦아내는 정도로만 뭐 쓰지 않을까? 이렇게 하고서 뭐 걷어내고 이런 식으로. 사람이 머리에 쓰는 그 생활용품이 따로 있고 이에 쓰는 게 따로 있고 피부에 쓰는 게 따로 있고 등등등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저는 안 쓸 것 같습니다. 실내에서는. 자, 얼추 이제 끝났습니다. 근데 제조사에서 그 얘기하는 그 윤활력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버전 6가 되면서 윤활력도 훨씬 더 증가가 됐고 이제 뭐 기존에 있던 것들보다 더 이제 미끌거려준다 라고는 하는데, 글쎄요, 그게 윤활력이 막 뭐가 와 이게 부들부들해가지고 정말 이게 와 소리 안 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은 주진 않아요. 이거 뭐 미끌거림이 좋아요 안 좋아요 얘기를 안 해주고 그냥 일반 사람이 만약에 써보면은 그냥 그런 줄 알고 쓰지, 이게 윤활력이 정말 좋아서 참 부들부들거리는 미끌미끌거리는 느낌이 좋다라고 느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반인들이. 이제 얼추 세차는 끝냈고 그렇습니다. 일단 waterless를 사용하고 나서 이렇게 물기가 좀 남아있는 상태로 drying을 하랍니다.
약품이 남아있는데.
얘네들의 이론은 그래요. 그 약품이 먼지를 다시 한번 감싸고 있기 때문에 drying 작업을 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 그냥 닦이진 않네. 요런 느낌으로 닦이네요. 보이죠? 좀 번지는 느낌? 요런 느낌으로. 그냥 이제 이렇게까지 말라버린 곳은 맨면으로 닦으면요, 좀 문질러야 됩니다. 이래야 닦여요. 어쨌든 아, 요 얼룩들이 계속 따라다닌다. 좀 조금 대충 닦겠습니다. 왜냐면은 이미 그 좀 이렇게 돼가지고 차량에 <laughs> 이거 반대면도 이랬네.
아, 이거 와, 새 거였는데.
사실 waterless 세차할 때는 지금 제가 흰 타월을 갖고 나온 이유는 이거 waterless 사용하고 난 다음에 이게 오염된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거 한 장 뜯어서 버리는 식으로 <laughs> 이렇게 사용을 한 거고, 원래는요 털 있는 이런 트위스트 타월이 낫습니다. 이런 트위스트 재질들이 딱 보시면은 얘 면이랑 얘 면이랑 다르잖아요. 이물질들을 보다 잘 끌고 가줄 수가 있겠죠. 이런 거 써주는 게 나아요. 아니면은 이렇게 털 버핑 타월 있어요. 이런 거 써주는 게 더 데미지를 최소화할 수 있다. 자, 지금 촬영장 같은 경우도 야외에는 영하 10도, 지금 이곳은 영상 23도로 세팅을 해놨어요. 에어컨을 켜놨거든요. 만약에 이게 직사광선을 받고 있는 뭐 30도 이상의 온도였다라고 하면은 물때가 엄청 많이 남을 것 같은데, 약품이 안 남나 모르겠네요. 이거 얼룩들이 계속 있어요. 이게 따라다녀. 이게 보이니? 옆에서 보면. 트위스트로 확실히 잘 걷어집니다. 트위스트로. 좋아요, 좋아요. 차를 바꿔볼게요. 그나마 조금 먼지만 앉아있는 차로 바꿔보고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의 waterless 방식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시죠. 그래도 확실히 야외에서 보면은 진짜 광도가 잘 올라와 줍니다.
색감은 확실히 잘 올라오는.
색감도 잘 올려주고, 그리고 야외가 지금 춥다 보니까 슬릭감이 확 올라오네. <laughs> 만지니까 지금 더 미끄럽게 느껴지지. 바꿔봅시다.
얘는 이렇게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세요. 버킷에 먼저 희석을 하시고요. 압축 분무기로 얘를 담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그 옵티코트에서도 이 방법을 추천을 하기는 합니다. 이렇게 하면 더 안전합니다 라고. 근데 제가 봐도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얘가 오염물들을 감싸 안아준다 그랬잖아요. 먼저 감싸 안게 뿌려주는 겁니다. 프리워시처럼요. 그리고 코팅도 잘 해놨다요. 보면 비딩도 잘 해놨네. 먼저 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나름 이 차 보면요 엄청 깔끔합니다. 그래도 우리 세알남을 다니고 있는
사람으로서
차 관리를 그래도 진짜 잘합니다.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괜찮겠죠? 아까 카니발보다는. 이렇게 뿌려주고 그냥 워시패드를 사용을 할게요. 마찬가지로 얘도 카샴푸처럼 이대로 들고 가서 바로 하지 마시고요. 한번 짜주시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잘 된다? 이게 너무 귀찮아요, 인간적으로.
계속 담갔다가
진짜 버킷 돌리 필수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진짜 정말 귀찮네요, 이게. 확실히 그래도 좀 관리된 차량에서 하니까 훨씬 더 낫다. 그죠? 물론 이제 얘를 먼저 뿌려놓기도 했지만은
스펀지보다는 워시패드가 나은 것 같은데.
<laughs> 그러게. <laughs> 확실히 그래도 아무래도 이 털들이 이런 식으로 머금고 있어요, 이물질들을. 그리고 보다 안전해요, 스펀지보다. 스펀지가 밀착을 요구하는 이유는 한 털도 빠짐없이 문지르고 지나가야 먼지가 없을 거 아닙니까? 그죠? 어찌 보면 스펀지에 비하면은 밀착력은 부족할지언정 털들이 이물질들을 훨씬 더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맞네. 진짜 진짜 관리 잘 된 차에서 써야 제맛이네, 이거. 뭐 발랐어요, 전에?
에멀전 발려있습니다.
에멀전 뭐?
저희 뱅가드 거.
뱅가드.
왜요?
누구 맘대로 회사 자산을
어쩐지 에멀전이 없더라.
없더라, 회사에.
요긴하게 잘 썼습니다.
웃겨. 우리 회사 직원들 입사해가지고 내 세차용품 타러 간다니까? 얘를 뒤집어서 이제 나머지 면을 진짜다. 아, 이게 흰 차에서 보니까는 아, 진짜 이물질이 딱 뜨는 게 보여요. 신기하게. 자, 여기 물때 잘 보세요. 자, 여기도 이렇게 뿌려주면, 그죠?
오.
아, 이런 원리네. 뿌리자마자 바로 반응하는구나. 그래서 실제로 얘가 뿌리고서 30초 뒤에 그냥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 깨끗해진다 진짜. 이게 관리된 차에서 진짜 써야 되네. 유튜브 영상 보니까는 뿌리기만 해도 막 흘러내려주던데. 진짜 가까이서 보면은 이미 이 비딩 입자가 애들을 안고 있는 게 보여요.
안고 있어, 물방울이.
오, 되게 신기해요. 아까 말했던 링크 현상이 아니라 이 제품의 특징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친수형 상태로 쭉 끌고 내려가 줍니다. 다시 이렇게 친수형 상태로 쭉. 그리고 생각보다 18리터까지 안 쓴다. 카니발 기준으로 18리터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짜서 쓰다 보니까는 많이 안 쓰네. 카산부처럼 막 듬뿍듬뿍 하는 게 아니니까. 유리를 안 해줬구나. 앞을 잘 봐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라도 스펀지를 권장을 했겠다. 자, 얘는 조금 갈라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죠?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밀착력이 좀 덜하다 했죠? 대신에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고, 스펀지 같은 경우에는 꽉 잡고 움직여주니까 확실히 쭉 밀착이 이런 식으로, 그죠? 유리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 수가 있네요. 이러고서 깔끔하게 떨궈주니까는 물똥이 덜 남는데, 그죠? 워시패드로 하니까 약간 이렇게 물이 퍼지면서 지금 이 상태로 drying 하면은 분명히 물방울들 안에 이물질이 있을 테니까 drying 하면은 이제 <laughs> 타월도 개박살, 차도 개박살 내겠죠? 그래서 단순히 먼지만 밀착해서 더 깔끔하게 지우기 위해서 보다도 이 코팅제의 약품 반응을 위해서라도 스펀지를 권장을 하는 게 좋겠네요. 그래야 깔끔하게 이렇게 떨어지지. 물똥이 덜 남았으니까 덜 남은 이 물똥을 그냥 타월 갖다가, 조그마한 타월 갖다가도 drying이 전부 다 될 테니까 이런 차이가 있네요. 어때요? 카메라를 들어야지 왜 이걸 보고 있어? 자연스럽게 자기 차 구경하고 있네.
카메라 팔에 껴놓고 그냥 눈으로 보고 있냐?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이거 손세차 했다라고 말하면 믿을 것 같지 않아요?
믿을 것 같습니다.
그죠? 아, 그리고 무조건 트위스트 타월 쓰세요. 무조건. 맞아, 느껴지는 slick감이 달라요. 보들보들하니 되게 좋습니다. 이거는. 여기가 딱 before after가 나오네. 이 엉덩이 부분이 지금 제가 세정 안 한 부분, 이 부분의 색감, 바로 위쪽이 이제 한 부분.
다른 차 색깔인데?
오랜만에 저도 사실 waterless 세차를 해봤고 또 이제 waterless 아이템을 사용을 해봤는데 성능은 진짜 좋아요. 세 뚜껑 정도만에 이렇게까지 변할 수 있는 게 또 있나 싶기도 할 정도로 괜찮습니다. 세정력 나쁘지 않고요. 뭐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이제 물때가 남고 안 남고 차이도 있을 것 같고요. 차량 도장면 상태에 따라도 분명히 이 아이템이 좋다 나쁘다 좀 갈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관리가 된 차에다가 사용한다 라고 하면 좋은데 라고 느낄 것 같아요, 계속. 그래서 사실 얘는 무슨 용도로 나왔냐면요, 세라믹 코팅을 발라놓고 먼지가 쌓였을 때 옵티코트 얘 갖다가 이제 문질러 주세요 라는 그런 용도예요. 그래서 코팅층에 데미지를 안 주고 코팅층 위에 있는 이물질들만 방금처럼 화학작용을 일으켜서 먼지를 잡고 흘려내려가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유리막 코팅에 데미지가 없고 유리막 코팅을 한 차량인데 먼지 때문에 오염이 돼 있는 그런 상황에서 사용하기 되게 좋습니다 라고 권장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대로 유리막 코팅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유리막 코팅 관리제를 바르죠. 뭐 우리 뭐 카티바 시그니처나 뭐 카티바 웨닥스 같은 이제 조금 고농축 제품들을 발라주면서 유리막 코팅제를 보다 오랫동안 지속시키게끔 하는데, 또 세차장이 워낙 우리나라는 잘 돼 있다 보니까 넘어지면 코앞에 있잖아요. 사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세차장이 그렇게 잘 돼 있지가 않아요. 집집마다 garage 안에 무조건 세차장을 해놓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다 보니 고압수도 없고 뭐 진공청소기도 없고 프리워시제나 세차용품이 많이 없는 미국의 이제 주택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됐겠다. 그분들한테는 진짜 유용한 아이템이 됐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바닥이 예, 조금 난리가 나긴 했지만 뭐 이게 근데 만약에 아스팔트 그냥 바닥에서 했었다면 그냥 해가 떠 있고 뭐 날씨 좋을 때 했더라면 금방 증발됐을 것 같거든요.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글쎄요, 우리나라에서 출장 세차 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볼 만도 하겠다 싶기도 해요. 아, 이런 아이템이 있구나 라고 그냥 관심 갖는 정도로. 근데 이제 손세차를 즐겨 하시는 분들한테는 우리나라 세차장 환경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다른 나라에 비교 대상이 없어요. 너무 잘 돼 있어서 굳이 waterless 세차를 추천해드릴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되나 하면은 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누구한테 추천하면 좋을까 싶은데, 산골이나 시골에 살면서 나는 내 차가 뭐 마당 앞에 있고 차에 난 그렇게 관심 없다, 차는 소모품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waterless 세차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이제 출장 세차 하시는 분들, 이제 업으로 하시는 분들, 디테일링 세차에 대한 조금 개념이 있고 이 세차용품을 자유자재로 다루시는 분들은 쓸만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는 도저히 물세차 못하겠다, 지금 네가 한 거 보니까는 저거 정말 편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쓰셔도 좋고요. Waterless 세차. 이 아이템이 아니더라도 waterless 세차 치면 우리나라에도 꽤 나올 겁니다. 그걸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waterless 하니까 좀 재밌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기술력이 이만큼이나 올라왔나 이런 생각도 조금 들고요. 왜 얘가 그 미국에서 왕이라고 불리는지, waterless의 왕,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사실 제가 그 세차용품을 해외에서 사온 게 되게 많아요. <laughs> 진짜 많아요. 많은데 작년 하반기부터 지금 거의 한국에 없었거든요. 뭐 어디 세차 교육 다니고 뭐 다른 나라 가가지고 뭐 세차 알려주고 뭐 우리나라 이제 세차 문화도 알려주고 제가 또 배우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는 많은 아이템들을 리뷰하지 못했어요. 또 국내에서는 또 세차용품들이 요즘 경기가 안 좋으니까 많이 출시도 사실 좀 안 됐고요. 그래서 국내에서 보기 힘든 세차용품들을 좀 많이 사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린스리스 세차를 시작으로 이제 국내에서 좀 보기도 힘든 좀 신기하고 재밌는 세차용품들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해드릴게요. 보다 흥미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보다 세알남스러운 영상으로 2026년에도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안녕!
어.
아, 이게 사실 하고 나면 이렇게 되네요. <laughs> 이런까지 찍을걸.
아이.
물이 좀 많아.
오우, 씨. 뭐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짜 이렇게까지 하는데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마저 하고 오겠습니다.